안녕하세요 여러분. 콘텐츠 융합 디자인 제사 강 웹사이트의 목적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차를 보시죠. 어, 오늘 배우실 내용에 대해서 첫 번째 학습 개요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해드리고요. 자, 학습 내용을 볼까요? 이 번, 삼 번에 해당하는 내용, 웹사이트의 목적의 종류, 사이트를 만드는 목적. 자, 그리고 사 번, 어, 오늘 배우신 내용을 정리하는 학습 정리의 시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우리가 지금 오늘이 사 강인데요. 일 강, 이 강, 삼 강에 걸쳐서 배우셨던 내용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강좌 복습. 어, 처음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 어, 기획에 대한 정의가 있었죠. 어, 기획이란, 어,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미리 해야 하는 일을 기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 내용과 비슷한 개념으로 계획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었는데요. 계획이라는 것은 미리 준비해야 하는 것을 뜻하고 기획이라는 것은 만든다는 개념이 강합니다. 그래서, 어, 기획을 해서 만든 내용을 계획을 짜서 준비해 놓는 것, 어, 이렇게, 어, 연상해서, 어, 기억을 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웹기획자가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요건 여덟 가지에 대해서 배우셨어요. 자, 이 여덟 가지 한번, 어, 기억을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웹사이트 목적 및 전략을 위한 정보 수집 능력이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문제점 파악과 개선안 제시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로 만들기만 잘해서는 안 되죠. 어, 잘 만들어진 사이트를 더 잘 되게 만드는 운영기획 능력이 있었고요. 자, 네 번째로, 어, 탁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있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벤치마킹 능력, 여섯 번째로 프로젝트 관리 능력, 어, 일곱 번째로, 어, 트렌드를 읽는 눈, 그리고 디지털 마인드. 자, 이렇게 여덟 가지 웹기획자가 갖추면 좋을 예, 그런 기본적인 요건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강에서는 웹 프로젝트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봤죠. 자, 일곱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단계, 프로젝트 계획 수립 단계.
두 번째 단계 분석 단계, 세 번째 컨텐츠 설계, 네 번째 인포메이션 아키텍처, 다섯 번째 디자인, 여섯 번째 개발 및 제작, 일곱 번째 테스트와 런칭 단계, 이렇게 일곱 가지 단계에 대해서 그 수행 업무와 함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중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단계를 웹 기획 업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자, 오늘 수업부터가 웹 기획에 해당하는 첫 번째 단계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아, 물론 분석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요. 분석 단계는 다음 주 오 강부터 진행을 하고요. 오늘은 어, 무엇을 만들 것인지, 어떤 사이트를 만들 것인지 일단은 어, 사이트의 목적을 정의를 하고 그 다음부터 어, 다음 주부터 정해진 사이트에 해당하는 다양한 분석들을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삼 주차에는 웹사이트의 역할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죠. 자, 이날도 일곱 가지의 어떤 그 웹 컨텐츠별로 웹사이트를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어, 이 일곱 가지 외에도 다양한 웹사이트의 기능과 역할이 존재합니다. 자, 제가 나누어 드렸던 웹 컨텐츠, 어, 웹사이트의 역할, 어, 일곱 가지 한번, 어, 얘기해 볼까요? 어, 첫 번째, 웹은 정보 전달 매체이다. 어, 뭐 포털 사이트라든가 뉴스, 어, 신문사 사이트들, 이런 사이트들이 여기에 해당이 됐고요. 두 번째, 웹은 홍보 광고 매체이다. 아, 브랜드 사이트, 뭐 기업, 뭐 학교, 학교 이런, 어, 기관의 사이트들, 이런 것들이 다, 어, 이러한, 어, 홍보 광고 매체에 해당하는 그런 컨텐츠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웹은 엔터테인먼트 컨텐츠이다. 자, 뭐 영화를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다양한 뭐 이런 엔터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 컨텐츠를 제공을 하는, 예, 그런, 어, 사이트들을, 어, 이, 이 영역에, 음, 포함을 시킬 수 있겠고요. 웹은 온라인 학습 시스템이다. 아, 웹은 유통 시스템이다. 웹은 가상 공간 속의 커뮤니티이다. 웹은 표현과 감상의 매체이다. 각각의 그 사이트의, 어, 기능과 역할 이렇게 구분을 해보면서 각각 사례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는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일 주, 이 주, 삼 주차에 걸쳐서, 어, 웹이라고 하는 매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봤고요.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이, 어, 직접적으로, 어, 기획에 들어가기 앞서서, 어, 어떤 사이트를 기획할 것인지 그 사이트를 정하고 그 사이트의 목적을 정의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실 내용에 대해서 한번 학습 목표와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어, 첫 번째, 웹사이트 프로세스 중 기획의 첫 번째인 분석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분석 단계 전에 어, 내가 어떤 사이트를 만들 것인지를 정해 어, 보셔야 분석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사이트 기획과 설계에 있어서 사이트 목적 파악에 대해서 이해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주요 내용으로는요. 첫 번째, 사이트를 만드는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두 번째, 사이트 목적을 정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다양한 사이트들의 목적을 정의를 해보는 그런 실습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사이트의 목적 정의. 웹사이트의 목적 정의에 앞서서 웹사이트 목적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알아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웹사이트를 하나 기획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내가 만드는 사이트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정의하시려면 어, 웹사이트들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사이트들에 대한 목적 종류를 일단 확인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크게 상업적인 사이트와 비상업적인 사이트로 나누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자, 대부분의 사이트들은 상업적인 사이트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 사이트들은요, 음, 기업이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업이 만들고, 그리고 이러한 사이트들은 인터넷 비즈니스라고 하는 영역에서부터 출발을 했기 때문에 웹사이트를 비즈니스의 도구로서 이용하는 경우가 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우선 상업적인 사이트의 종류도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직접적인 수익을 위한 사이트와 어, 직접적인 수익은 나오지는 않지만 비용 절감을 위한 사이트, 그러면서 어, 어떤 이윤으로서의 한 몫을 차지할 수 있겠죠. 자, 직접적인 수익을 위한 사이트의 종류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죠. 아, 첫 번째, 상품을 판매해서 수익을 얻는 쇼핑몰, 어, 제품을 판매하고 거기에 대한 에, 거래 에, 대금을 받는 거겠죠. 자, 유료 정보 및 콘텐츠를 제공하고 이용료를 받는 정보 제공 사이트. 에, 무형의 어떤 디지털 콘텐츠를 판매를 하고 이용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겠죠. 자, 두 번째로 사용자 간의 거래를 중개하고 수수료를 받는 경매 사이트.
세 번째, 사이트의 방문수를 늘려 각종 광고 수익을 얻는 사이트 등. 자, 이러한 사이트들은 회원 수를 많이 늘려서 거기에 대한 광고 수익을 얻는 사이트들이 많죠. 포털 사이트들이 대부분 많은 회원 수를 늘려서 그리고 어, 회원들에게 무료 서비스들을 많이 아, 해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광고 수익을 얻고 있는 사이트들이 대부분이죠. 자, 이렇게 직접적인 수익을 위한 사이트들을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비용 절감을 위한 사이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회사나 상품 소개를 통해 광고비를 절감하는 홍보 사이트. 자, 광고와 홍보를 위해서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 사이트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어, 그 다음에는 뭐 운영을 해야 되긴 하지만 그 운영을 위해서 크게 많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티비 광고라던가 신문 광고라던가 이런 광고들은 항상 광고를 할 때마다 굉장히 큰 목돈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런 광고들을 그 광고비를 절감하고 이렇게 웹사이트 하나를 만들어 놓음으로 해서 상당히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자, 두 번째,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던 업무를 인터넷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는 시스템. 자, 오프라인에서 업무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요, 그 업무를 하기 위한 어떤 공간도 필요하고요, 어, 사람도 필요하고 상당, 상당히 고정 비용들이 많이 지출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인터넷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게 되면 어, 그렇게 오, 오프라인에서 어, 그 진행을 위해서 필요한 그런 비용들이 절감이 되겠죠. 자, 세 번째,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던 고객 서비스를 인터넷 사이트로 통합 처리하는 시스템. 자, 고객 서비스를 위해서 고객 센터가 필요하고 고객을 대응하는 어, 그런 어, 인력들도 필요합니다. 그런 인력들을 다 인터넷 사이트로 통합 처리하게 되면 그러한 고정 비용을 또 절감하게 되겠죠. 직원 채용이나 직원 교육, 자, 교육 사이트 또는 채용을 위한 그런 채용 서비스를 어, 웹사이트로 만들어 놓으면 어, 그러한 그 어떤 그 인력들에 대한 어떤 비용도 절감이 될 수 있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상업적인 사이트에 대한 사례를 한번 볼까요? 어, 직접적인 수익을 위한 사이트, 뭐 G마켓을 예로 들었는데 뭐 쇼핑몰 사이트죠. 그래서 오픈마켓 쇼핑몰이고 어, 상품을 판매해서 수익을 얻는 사이트고요. 그리고 사용자 간의 거래를 중개하고 수수료를 받는 사이트입니다. 자, G마켓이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뭐, 뭔가 물건을 만들어서 생산해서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백화점처럼 어떤 G마켓이라고 하는 어, 마켓을 하나 만들어 놓고 다양한 그런 판매자들을 드, 어, 들여와서 그 판매자들이 G마켓 안에서 물건을 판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 사용자 간의 거래를 중개하고 수수료를 받는 그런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요, 사이트의 방문 수를 늘려서 각종 광고 수익을 얻는 그런 사이트죠. 네이버에서는 회원들이 대부분의 서비스를 미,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들이 어, 회원 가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거부 반응이 없겠죠. 뭐든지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훌륭한 그런 서비스들이 제공이 됩니다. 아, 단지 이제 무료로 사용하면서 네이버 뭐 메인 페이지라던가 각각 뭐 카페 내부 안에 그런 광고들을 게재를 할 수 있는 아, 그런 광고 수익을 얻는 사이트입니다. 자, 상업적인 사이트 두 번째로 비용 절감을 위한 사이트, 어, 케이비스타, 어, 국민은행의 사이트네요. 은행 업무를 웹상에서 할 수 있게 설계되어서 인터넷 뱅킹을 어, 사용자로 하여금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은행 지점이 많이 필요하지 않게 되겠죠. 어, 은행 지점 하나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고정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 어, 어, 고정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에, 은행 사이트의 한 사례입니다. 다음으로 비상업적 사이트에 대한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상업적 사이트의 사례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찾기가 쉽지 않죠. 자, 어쨌거나 어, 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어, 확인을 해보죠. 첫 번째, 취미생활, 자신의 취향을 같이 하는 사람들의 단순 커뮤니티 모임. 자, 이런 사이트 어떤가요? 어, 정말 맨날 들어오는 사람만 들어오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사용성이라던가 뭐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것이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예, 두 번째, 비상업적 학술 사이트. 세 번째, 공익을 목적으로 하는 사이트 등. 아, 이런 사이트들은 어, 뭐 상업적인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뭐 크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디자인이라던가 사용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자, 네 번째로 예술이나 감상을 목적으로 하는 사이트. 자, 지난번에 제가 웹사이트의 기능과 역할 중에서 마지막 웹은 표현과 감상의 매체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어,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 그 설명 중에 뭐 장영의 중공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 사이트를 제가, 어, 사례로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한 사이트들이 뭐 여기에 해당하는 그런 사례가 되겠죠. 자, 다음으로 프로젝트 프로파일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트의 목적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사이트 제작 전문 업체에서는 클라이언트를 대상으로 프로젝트 프로파일러를 작성하게 하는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작 전문 업체에서 해당하는 클라이언트를 대상으로 이러한 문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질문 리스트를 해당 사이트 개발을 의뢰한 클라이언트에게 보내고 클라이언트는 답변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프로파일러의 항목은 제작할 사이트의 특성에 따라 조정 가능하며 중요 항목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어, 이 기획자가 기획에 들어가기 앞서서 뭐 이런 그 해당하는 그 사이트의 전반적인 그런 내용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러한, 어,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게 되죠. 사이트 하나를, 어, 파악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그 비즈니스적인 내용들 이런 것들을, 어, 미리 숙지해 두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은 해당 클라이언트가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러한 프로세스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이트를 만드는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이트의 목표를 먼저 설정해야 합니다. 자, 사이, 사이트의 목표를 설정하기 전에, 자, 일단 이 사이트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해주는 것이 좋겠죠. 자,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는 지난 강의 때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했었죠. 그리고 다양한 기능과 역할의 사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실습 시간에 정의를 했었습니다. 자, 내 사이트가 어떤 기능과 역할을 수행을 할지, 어, 정의를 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 이 사이트는 무엇으로 돈을 버는가, 수익 모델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상업적인 사이트라고 한다면, 어, 직접적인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직접적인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다 해도 어, 비용 절감을 어떤 방식으로 비용 절감을 하는지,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사이트의 목표를 어, 여러분들이 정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사이트의 목표는요, 이 두 가지의 결합입니다. 비즈니스 니즈와 유저의 니즈. 이 두 가지를 모두 어, 사이트의 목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한 가지만 만족시킨다고 해서 좋은 사이트를 만족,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만족이 되어야 어, 좋은 사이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이트의 목표, 비즈니스 니즈와 유저의 니즈는 어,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죠. 자, 이 세 가지 사이트를 사례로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패션 쇼핑몰, 영화 관련 웹진, 은행 사이트. 아, 이렇게 세 가지의 사이트에 각각 비즈니스 니즈와 유저의 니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패션 쇼핑몰. 자, 비즈니스 니즈로는요. 자, 비즈니스적인 입장에서 더 많은 옷을 팔아서 매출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겠죠. 하지만 아, 유저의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저렴한 가격에 나한테 어울, 어울리는 옷을 찾아서 살 수 있는 것. 어, 이것이 바로 어, 사용자의 입장에서의 니즈입니다. 자, 영화 관련 웹진은 어떤가요? 비즈니스 입장에서는 더 많은 배너 광고를 보거나 클릭하게 해서 매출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유저의 입장은 어떤가요? 내가 좋아하는 영화 배우 정보를 어, 얻는다. 자, 내가 좋아하는 영화 그런 어, 배우 정보를 어, 빠른 시간 안에 그리고 더 많은 양질의 컨텐츠를 얻는 것. 이런 것이 이제 사용자가 원하는 거겠죠. 은행 사이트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비즈니스 입장에서 온라인 뱅킹으로 유료화, 고객 서비스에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을 줄인다. 어, 유저의 입장에서는 은행 관련 일을 빠르고 편하게 처리한다. 자, 비즈니스 입장에서는 어, 수익 모델 또는 비용 절감과 상당히 많은 관련이 있고요. 유저의 입장에서는 어떤 유용성, 어, 그리고 양질의 컨텐츠, 어, 이런 것들이 유저의 입장에서는 더 어, 필요로 하는 니즈가 되겠죠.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킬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드는 것이 사이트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이트를 만드는 목적을 사례로서 어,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 사이트의 목적을 정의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어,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이 끝나면은요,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어떤 사이트의 목적을 정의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사례를 보시면서 아, 본인은 어떻게 어, 사이트의 목적을 정의를 해볼까 한번 어, 생각을 해보시는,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사이트의 목적 정의 사례 첫 번째, 기업 홍보 기능으로서의 웹. 홍보 광고 매체로서의 웹사이트 에스케이텔레콤 닷컴의 사이트네요. 자, 이 사이트에서는 브랜드의 이미지 제고를 위해서 어, 이러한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자, 사이트의 내용을 보시면은 전체적인 어떤 홍보 관련된 콘텐츠로 이루어져 있어요. 기업 홍보 기능으로서의 웹사이트들은 어떠한 점들이 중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사이트들은 일반인과 언론사, 투자자들에게 직업, 기업을 홍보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 주요 내용들은요, 회사의 비즈니스 조직 개요라던가 내용과 역사, 장점 등을 소개하고 새로운 소식을 전달해서 전반적인 브랜드 이미지와 인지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사의 브랜딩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감각적인 포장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디자인 또한 어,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자, 다음으로 어, 사이트 목적 정의 사례 두 번째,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로서의 웹사이트 벅스뮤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사이트를 통해서 음악 콘텐츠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벅스뮤직과 같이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제공하는 그러한 사이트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떠한 점이 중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사이트를 통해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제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사이트들입니다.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를 기반으로 해서 무료 회원을 늘린 다음 부가 유료 서비스를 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 따라서 벅스뮤직의 가장 큰 목표는 회원 확보와 유지, 가입된 회원을 돈을 내는 서비스로 전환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배너 광고 및 기타 마케팅 플랫폼으로의 기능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작권의 문제도 참 중요한 이슈가 되겠죠. 자, 지금까지 웹사이트의 그 목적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사이트의 목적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배우셨죠? 자, 사이트의 종류는 크게 상업적인 사이트와 비상업적인 사이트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업적인 사이트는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떤 거였죠? 어, 일단 직접적인 수익을 위한 사이트, 직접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사이트로 나눌 수 있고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수익이 발생하지는 않으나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두 번째로 사이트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셨는데, 자, 사이트를 목표를 설정을 할 때, 자, 첫 번째, 어, 이 사이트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기능과 역할을 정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사이트는 무엇으로 돈을 버는가, 아, 수익 모델 또한 중요하죠. 자, 세 번째, 사이트의 목표는 비즈니스의 니즈와 유저의 니즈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킬 때 아, 좋은 사이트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으로 실습 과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신 내용을 토대로 어, 그 사이트 목적 정의를 한번 해보시는데요. 물론 여러분들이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어, 사이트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사이트를 만들 것인지 어, 결정을 하셨죠. 그 결정한 사이트의 목적 정의도 진행을 해야 하지만 어, 그, 그 전에 여러분들이 연습 삼아 오늘 배우신 내용을 잘 어, 이해를 했는지 예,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실습 과제를 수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내용은요. 어, 일단 비용 절감을 위한 사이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시고 그중 한 가지를 선정해서 다음과 같은 항목으로 사이트의 목적을 정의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사이트 정의 일과 사이트 정의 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일단 사이트 주소, 도, 도메인명, 사이트 주소를 써주시고 사이트 주소가 비즈니스와 연관이 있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전혀 뭐 그 사이트 주소에서 전혀 그 사이트의 특성을 알 수 없는 그런 주소보다는 특성을 알 수 있는 그런 사이트 주소면은 더 좋겠죠. 그러한 어, 내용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사이트의 기능과 역할, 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의를 해보시고, 세 번째 수익 모델, 이것은 직접적인 그런 수익이 발생되는 사이트인지 비용 절감을 위한 사이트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사이트 정의 이입니다.
자, 내가 싸, 찾은 그 사이트가 어떠한 경쟁력과 어떠한 차별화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이트의 목표를 비즈니스 니즈와 유저 니즈로 나누어서 정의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 주차에는 웹사이트 분석에 대해 학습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사 주차 강의 웹사이트의 목적 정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어, 다음 주 오 주차에는 웹사이트 분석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